자, 754번입니다. 600원 사탕, 800원 초콜릿, 합이 14개. 그 다음에 9,400원 이상, 10,000원 이하. 어쨌든 이제 픽스되어 있는 거는 14개라는 거 이제 픽스되어 있는 거고요. 그랬을 때 초콜릿을 몇 개를 살 수 있느냐. 그럼 메인이 이제 초콜릿이 되겠죠. 메인이 초콜릿이 되겠으니까 초콜릿을 이제 X개라고 잡고요. 대신에 이제 사탕을 14-X개라고 잡으면 될 겁니다. 이렇게. 요게 좀 낫겠죠. 그래서 이제 800x 플러스 600 괄호 14-x가 이제 총액이 되겠죠. 요거는 이제 초콜릿 산 가격, 요거는 이제 그 사탕 산 가격. 요게 이제 9,400원 이상 10,000원 이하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은 뭐 바로 이제 공 두 개씩 지워버려도 상관없겠죠. 두 개 지우고 두 개 지우고 두 개 지우고 해서 94, 그 다음에 8x 플러스 64, 24에다가 84 마이너스 6x, 그 다음에 100, 그러면은 94, 그 다음에 2x 플러스 84, 100. 여기서 이제 뭐 따로따로 할 필요는 없고 바로 가겠습니다. 마이너스 84를 얘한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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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여긴 10, 그 다음에 2x, 그 다음에 16이 되겠고요. 그 다음 나누기 2 하면 되겠죠. 나누기 2 하면은 5x, 그 다음에 이렇게 8 되겠습니다. 그래서 5 이상 8 이하. 그래서 답은 몇 번? 뭐 이렇게 되겠다. 뭐 크게 뭐 식만 잘 세우고 여러분들 뭐 산수만 틀리지 않으면은 무난하게 다 맞출 수 있을 겁니다.